그래서 오늘 우리는
In progress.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뜻을 정합시다. 뜻을 정합시다. 어떤 뜻을 어떻게 정합니까? 우리 망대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자 말이죠. 어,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 망대 만드는 것, 이 망대를 쌓는 것, 여기서부터 진짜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우리가 삶도 중요하고 우리의 학업, 우리 렘넌트들의 학업, 우리 또 중직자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업 다 중요하죠. 그리고 우리 앞으로 미래 전부 다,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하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느냐? 망대를 쌓는 것, 망대를 만드는 것. 이 영적인 망대가 없으면은 우리가 뭐 고리타분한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영적인 망대가 없으면은 사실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저주와 재앙 수준이죠. 망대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자, 망대를 쌓고 망대를 짓고 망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하느냐? 포인트가 있겠죠. 우리의 삶에 집중할 수 있는 이 포인트가 있겠죠. 우리 학업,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학업에, 우리 산업인들의 모든 업에 집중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겠죠. 그냥 열심히 무조건 일을 한다? 그, 그러면은 뭐 행운에게 무슨 뭐 불신자들이 표현하는 행운의 여신에게 우리의 인생을 맡겨야 되겠습니까? 앞으로 우리의 미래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특히나 우리 자라나는 렘넌트들 미래 준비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중요한 포인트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 절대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망대를 만드는 것이다. 망대를 만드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된다. 그러려면은 우리 기도라는 게 그냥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도 이십사 하려면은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분명한 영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자, 이 망대를 어떻게 쌓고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렘넌트들은 <clears throat> 학업을 준비를 하고 앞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절대적인 포인트를 반드시 붙잡고 기도하고 학업해야 되듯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산업인들 영적인 시스템이 정확하게 딱 있어야 됩니다. 항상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항상 어디에서든지 뭘 하든지 누구를 만나서든지 항상 누릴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 이거를 렘넌트 시절부터 우리에게 진짜 각인이 딱 되도록 그렇게 누렸었어야 되는데, 우리가 사실 이미 어른이 됐고 기성세대가 됐기 때문에 이 중요한 시간표들을 어떻게 보면은 다 놓친 셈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포기를 했어야 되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절대적인 그 기준을 딱 제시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영적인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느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영적 시스템이 세계화될 만큼, 세상을 움직일 만큼, 기도로 <clears throat> 어, 세상을 움직인 사람들, 이런 책도 있었거든요. 제가 이 이십 대 때에 전도사 생활을 하면서 그런 책도 읽어봤는데 참 그때는 이게 무슨 말인지, 물론 한글이기 때문에 아는데 느낌이 참 저하고 굉장히 거리가 먼, 그래서 아, 나도 참 좋은 의미니까 나도 저렇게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게 참 말처럼 이래 잘 안 되더라고요. 항상 어, 전도사 시절부터 열심히 기도하려고는 했는데 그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는, 이게 참 안타까운 뭐 그런 시간표들을, 시간들을 많이 보냈었는데, 이 영적인 시스템을 어느 정도로 우리가 딱 갖추고 있으면 되느냐. 항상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뭐 응답받는 것도 중요하고 많은 부분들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려움이 와도 사실은 상관이 없죠. 그 어려움이, 그 문제가 우리가 항상 이 영적인 시스템을 항상 누릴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 기준만 정확하게 딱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갖추어지면 됩니까? 세계화되질 정도, 세상을 움직일 정도로, 그 정도로 영적인 시스템을 우리가 갖추는 것이다. 우리가 새벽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인터넷으로 같이 말씀 나누면서 짧은 시간이지만은 기도를 하잖아요. 이게 세상을 움직일 만큼, 우리가 오 분만 기도해도 된다, 유 목사님이 늘 렘넌트들의 강조를 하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오 분만 기도해도 된다는 게 진짜 오 분만 딱 기도하고 멈춰라, 그런 의미도 될 수도 있지만은 이 오 분의 기도가 어느 정도냐, 세계화되는 이 오 분의 기도가 항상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이 오 분의 기도가 짧은 기도지만은 우리의 모든 영육간의 삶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의 학업에 영향을 딱 줘버리는 거예요. 이게 영향을 주려면은 어느 정도까지 딱 되면 됩니까? 우리 안에 각인이 딱 됩니다.
이 각인된 것이 우리의 삶의 문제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지 않습니까? 하, 내가 갈등도 느낍니다. 여러 가지 낙심할 만한 그런 일들도 생깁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을 붙잡고 이게 언약이 되어서 기도를 계속 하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게 뿌리를 탁 내려요. 영적인 시스템이 항상 누려질 만큼 어려움이 오면 어려, 어려움을 붙잡고, 문제가 오면 문제를 붙잡고, 갈등이 생기면 갈등을 붙잡고, 내게 정말로 이 문제가 답이 될 만큼, 내게 이 낙심될 것이, 일들이 낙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갈등이 낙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게 갱신이 될 만큼, 내 삶을 뒤집을 만큼, 내 삶을 바꿀 만큼. 그렇죠. 이렇게 각인이 계속 되어지면은 그게 내 삶의 뿌리를 내려요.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응답을 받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 영적인 시스템이 우리의 체질이 딱 돼버려요. 그럼 문제가 탁 오면은요, 낙심하기보다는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계획 답을 탁 찾아내요. 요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영적 서밋. 이 서밋이 하나님의 목표지. 열심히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표가 아니라 <clears throat> 우리의 기준이 영적 시스템을 정확하게 갖추기 위한 어떤 문제 속에서도 항상 영적 시스템을 가지고서 문제 속에 답을 찾고, 갈등 속에서 우리가 갱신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 큰 문제를 만나면 그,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기회를 찾는 그런 기도의 기준을 딱 마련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기준을 마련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속에 각인, 뿌리, 체질될 때까지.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는 사이 영적 서밋이 딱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업 속에 미래를 준비하면서 영적인 서밋이 딱 되어 있습니다. 그 속에서 영적 서밋 되어지는 이 속에서 뭐가 나옵니까? 우리의 삶이 나오고 우리의 업이 나오고 우리가 어, 어떤 길로 가야 되지? 우리가 뭐 해야 되지? 이 사람 만나가지고 일이 잘 될까? 저 사람 만나서 일이 잘 될까? 이런 거 저런 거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의 삶, 업, 렘넌트들의 학업, 미래 다 나오는, 우리의 미래 다 나오는 거죠. 아, 이 길로 가면 되겠다. 자, 그렇게 되어지는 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기능 서밋. 영적인 것 속에서, 영적 서밋 속에서 삶과 업과 미래 준비 모든 것이 다 나오면 그게 우리의 달란트가 이전에는 뭔지 몰랐는데 이것과 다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남들에게 영향을 주고, 그렇죠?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누구를 갖다가 탁 만나면 이 사람과 <clears throat> 이런 협업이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현장이 보여지는 현장. 그렇죠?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 들어가는. 아, 내가 여기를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가 아니라 아셀 지파가 그 갈등 겪다가 그 영향이 나중에 사백 년, 오백 년 지난 다음에 큰 영향이 왔습니다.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로 나라를 갖다가 찍고 거기서부터 우상국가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우상국가로 이게 변모하는 그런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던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가 아니라 분명한 현장이 보여지는 문화성입니다. 문화정복이 드디어 가능해지게 되는 겁니다. 이 망대를 쌓자, 이나 망대를 쌓자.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 세계관이 참고해야 될 거, 우리 세계관이 명확하게 가치가 딱 형성됩니다. 가치관이 형성되고 세계관이 형성됩니다. 아무리 잘해봐야, 아무리 열심히 해봐야 세상 나라는 의식적 문제를 뛰어넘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 세계관이 하나님의 나라로 분명하지 못하면은, 이 빛이 우리에게 비춰져 있지 못하면은 분명히 그 반대되는 사탄의 나라가 흑암이 우리의 경제에, 우리의 삶에, 우리 미래에 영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영향을 받다 보면은 우리의 삶의 터전의 이 현장이 흑암 문화로 뒤덮이게 돼 있고, 우리 경제가, 우리의 목숨줄이 이게 사탄에게 붙잡혀가지고 흑암 경제로 완전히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이게 한순간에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지요. 서서히, 서서히 이게 우리가 늪에 빠지듯이 빠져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주목해 봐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우주적 계획이 오묘하거든요. 이스라엘을 강대국, 강대국에, 그래 복음 놓치니까 포로로 보내버려요. 그렇게 거기에다가 이스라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국력을 잃으니까 나라가 힘이 없고 민족이 힘이 없고 백성이 힘이 없으니까 경제도 잡히고 삶도 잡히고 모든 것이 다 노예가 돼버려요. 포로가 돼버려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더해서 이삼칠 약한 나라들, 약수국가들 다 강대국에 잡혀와가지고 먹잇감이 되지. 자, 이러는 중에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포로로 거기에 꼭 이삼칠이 노예가 되듯이 보내놨느냐? 그 이유가 있지. 오늘 읽은 본문처럼 다니엘처럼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세 친구처럼 에스더처럼 이렇게 그 속에 복음 가진, 복음의 씨앗을 다 가지고 있는 렘넌트를 심겨놓은 거죠. 이 강대국 속에.
거기에서 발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이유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을 분명히 딱 깨달으면은 그 깨닫는 수준의 사람을 따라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게 돼요. 그래서 나를 가지고서 플랫폼 작업을 하신 하나님, 딱 가지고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그 역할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파수대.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수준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수준 차이가, 육신적인 수준 차이가 아니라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 빛을 딱 비추게 되면은 응답이 함께 소통되게, 응답이 오게 돼 있어요. 이 답들을 어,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게 돼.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육신적인 삶도 도움을 줄 수 있게 됩니다. 그게 답이 되니까. 그래서 소통이 가능하게 돼. 이런 것들로 소통이 되어지게 돼. 그렇죠? 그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가 따라오라 하지 않는데 따라오게 돼. 이게 바로 안테나. 그래서 이 역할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는 중요한 시간표를 맞이하게 되는데 어떤 시간표를 맞이합니까? 한꺼번에 이게 다 밀려옵니다. 어떤 시간표입니까? 우리의 과거가 철저히 짓밟히고 안 좋은 그런 과거라 할지라도 요게 하나님이 발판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렇죠? 하나님이 발판, 발판으로 만들어보니까 우리 속에서는 이게 말이지요. 이십사가 누려지는 이십오의 응답이 되어지는 일들이 계속해서 거듭거듭 발생합니다. 이십오 응답이 하나씩 하나씩 오니까 우리 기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감사로, 평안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행복으로 계속해서 누려지게 되겠죠. 이게 우리의 기도 이십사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오늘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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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져서 그게 모여가지고 불신자들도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안 그럽니까? 재산만 모으는 것이 아니라 이게 과거가 발판이 되어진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오늘에 되어지는 응답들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기도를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니까, 기쁘니까, 즐거우니까, 평안하니까, 감사가 나오니까, 감격이 되어지니까 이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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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거듭되어져서 모이면은 이게 뭐가 되지요? 미래가 돼요. 이게 모여진 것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딱 만들면은 어떻게 됩니까? 작품이 되지. 미래의 작품이 되어집니다. 그냥 엉뚱한 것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삼구삼의 작품을 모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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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게 되면 이 삼구삼의 작품이 되어져요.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내 걸로 작품화되어져서 나오게 됩니다. 이런 즐거움을, 이런, 어, 기쁨을 오늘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누리는, 오늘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가장 이 귀중한 순간이 참된 감사와 감격과 행복과 즐거움과 기쁨으로 누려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우리 자신, 우리 또 초등부부터 렘넌트의 모든 기관들, 우리 중고등부, 대학 청년부, 그리고 우리 중직자들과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산업, 이 업이 정말로 세계화되어질 만큼 영적 시스템을 갖추는 귀중한 축복의 시간 되게 주시옵소서. 하시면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우리 누리시다가 또 자유롭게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